경지에 도달을 했죠.
그렇죠. 와, 이것마저 도와주지 않는구나 하는 미소인데
네. 빈 쿠션. 아, 정말 잘 돌아갑니다. 네.
정확하게 1, 2적구 가운데를 관통했습니다.
이렇게 되면서 아, 옆으로 빈 쿠션. 자, 이렇게 되면 타스데미르와 강인원 선수 두 선수 1-1. 바깥으로 네, 들어갑니다. 자, 선두로 치고 나가는 강인원, 2위로 떨어지는 타스데미르.
네. 최근 몇 년 안에 강인원 선수가 경기하는 모습 중에 가장 집중을 잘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만큼 본인 스스로 내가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묻어나는 경기입니다, 지금.
바깥으로 자, 득점 갑니다.
예.
자, 이 정도면은 지금 본선 진출 안정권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.
그렇죠. 100점을 넘긴 선수가
<laughs> 뭐가 하나 더 붙었네요. <laughs> 네, 지배해라.
깡.
네, 강인원. 네. 자, 부드러운 스트로크. 자, 들어갑니다. 4연속 득점.
예.
자, 110점 강인원.
오.
자, 앞으로 돌아서 대회전.
키스가 있는데요?
자, 득점으로 갑니다.
아.
네, 5연속 득점.
네. 키스마저도 지금 현재 강인원 선수의 이 공격력을
네, 그렇죠.
잡지를 못해요.
안으로 돌아서 대회전 키스마저도 도와주고 있습니다.
네.
네, 비껴치기.
아, 공을 바꿔쳤다는
네.
심판인데, 그렇죠. 강인원 선수가 순서가 세 번째거든요.
네.
그만큼 예,
흰색 공이었어야 되는데, 아, 순간.
잠시 강인원 선수가 딴 생각을 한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순간 착각했어요.
네, 괜찮아요. 113점. 한 번씩 쉬어가는 타이밍도 필요합니다.
그렇죠. 이게 참.